세상에서 제일 쉬운 MBTI, 인프제의 이지 리스닝. MBTI 반대에 끌리는 이유. S와 N, F와 T, 반대가 끌리는 이유. 이게 엠비티아이로 설명 가능하다고? 누군가에게 끌리는 포인트는 유의기능과 밀접한 연관이 있어. 엠비티아이는 핵심 기능과 비핵심 기능으로 구분할 수 있어. 엠비티아이가 엔티라면 N과 T가 핵심 기능, S와 F가 비핵심 기능인 거지. 그럼 왜 반대에 끌리는 걸까? 자신의 선호 기능은 핵심 기능 두 개와 비핵심 기능 두 개로 구성됨. 선호 기능에서 특히 유의 기능은 비핵심 기능으로 스스로는 잘 못 쓰는데 좋아하는 기능이야. 사용하면 즐거운데 범위가 좁기 때문에 충족시키기도 매우 쉽다고 보면 돼. 유의 기능은 조금만 충족돼도 큰 만족을 느끼기 때문에 누군가를 좋아할 때 공략법이 될 수도 있는 기능이야. 그 유의 기능이 바로 핵심 선호 기능인 부기능과 완전 반대라는 게 재밌는 포인트임. 부기능과 유의 기능은 인지 판단 기능뿐 아니라 방향성까지 완전 반대야. 완전히 정반대 기능인데 두 개 다 선호 기능이라는 거지. 주기능은 숨쉬듯이 자연스러운 기능이지만 부기능은 수단으로 사용하는 기능으로 스스로 사용할 때 더 잘 인지하면서 사용하는 기능임. 타인이 보기에는 주기능보다 부기능을 더 인지하기 쉬운 편이야. 근데 그 부기능과 완전 반대되는 기능을 사용하는 상대에게 끌린다? 반대에 끌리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부기능과 기능과 방향성까지 완전 반대인 유의기능이 호감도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반대에 끌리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타인이 보기에도 부기능과 유의기능은 완전 반대되는 것처럼 보여. 그래서 모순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 부분이 매력 포인트가 되기도 하지. 반대이기 때문에 더 특별한 매력으로 느껴진다는 거야. 물론 유의기능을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다 궁합이 잘 맞는 건 아니야. 그냥 끌리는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거임. 통계적으로 잇팁과 궁합이 잘 맞는 건 에프제임. 궁합으로 봤을 때는 인식기능이 같은 유형끼리 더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어. 판단 기능은 서로 다른 판단의 관점을 재밌게 볼 수 있지만 인식기능은 상황 자체를 인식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인식기능이 같을수록 더 잘 맞춰갈 수 있다는 거지. 연애할 때 자연스럽게 잘 맞는 부분을 궁합이 잘 맞는다고 본다면 끌리는 부분과 잘 맞는 부분을 다르게 봐야 한다는 거. 그냥 끌리는 것으로 봤을 때는 내 유의 기능을 긍정적으로 자극하는 상대에게 끌릴 수 있다는 거지. 반대가 끌리는 이유는 비핵심 기능이라 범위가 좁지만 선호 기능이라 쓰는 것을 좋아하는 유의 기능을 잘 쓰는 상대에게 끌리기 때문이야.
사람은 입체적인 존재로 S, N, T, F 네 가지 심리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기능을 선호하고 비선호하는지, 어떤 기능이 핵심적이고 비핵심적인지를 구분하여 티제월드와 함께 자신의 본질적인 성향을 찾아보세요.